어떻게 지내냐 요즘?
요즘에 그냥 격투기 훈련 많이 하고요.
어.
유튜브로 이제 격투기 관련 영상들 많이 보고 훈련에만 매진하고 격투기 완전 오로지 격투기에만 하고 있습니다.
삼 대 일 매치 준비 잘 하고 있냐?
예, 지금 거의 하루하루가 지옥입니다. 지금 빨리 코로나만 없어지면 바로 그냥 할 텐데.
피똥 싸고 있다는 거지?
예, 예. 그나마 지금 요즘에 요즘에 힐링을 좀 하고 있습니다.
어, 어, 뭔데?
요즘에 그 격투기 유튜브를 보는데 격녀라는 유튜버가 있습니다.
어. 격녀?
예, 예.
격녀가 뭐지?
격투기 읽어주는 여자.
격투기를 읽어준 여자?
예, 예. 그런데 중요한 게 대표님, 그분이 엄청 미인이세요.
어. 아, 미인이라고?
예, 예. 격투기판에 보기 힘든 미인이셔갖고 제가 그거 훈련 피똥 싸게 훈련하고요. 그거, 그거 보는 낙이 삽니다 지금.
<laughs> 그래?
격투기 읽어주는 여자. 파이팅!
격녀. 구독, 좋아요, 필수.